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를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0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05장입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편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15장 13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5장 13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5장 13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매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였사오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께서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였나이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으로 심으시리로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소개를 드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마다 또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시고 다스리시는 동암교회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늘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의 기적 앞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자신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노래했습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애굽을 심판하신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원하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 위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이처럼 하나님은 나의 힘이고 노래이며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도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홍해를 건너서 구원을 받았다면 이렇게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을까요? 어떻게 이 기쁨을 말로 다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오른손이 원수를 쳐부셨고 또 하나님의 콧김에 물이 쌓였다고 됐습니다. 하나님의 바람을 일으켜서 바다가 애굽 군대를 덮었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이렇게 찬송합니다. 여호와여, 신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이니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이니까? 주께서 오른손을 드신 즉 땅이 그들을 삼켰나이다. 오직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고 하나님만이 찬양받기에 합당한 분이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애굽 백성들은 수많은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들이 섬기는 우상이 그 찬란한 애굽 문명을 꽃피웠고 또 강한 애굽을 세웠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재앙이 애굽 땅에 임하면서 이 모든 게 얼마나 헛된 것인지를 뼈저리게 깨달아야 했습니다. 그들은 강한 군대를 자랑했습니다. 그들의 힘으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것으로 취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멸하시죠. 이걸 통해서 이스라엘만 아니라 애굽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달아야 했던 겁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라는 진리를 깨달아야 하는 거죠. 모세와 백성들의 찬송은 홍해의 기적 사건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 놀라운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명성이 여러 족속 가운데 퍼져나갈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노래합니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자, 이처럼 하나님에 대한 소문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모습을 그리고 있죠. 실제로 이방 민족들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듣자 두려움과 절망에 사로잡혔습니다. 혹시 우리도 애굽처럼 심판당하지 않을까, 그런 현실적인 두려움이 컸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말 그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것은 창조주 하나님의 권능이죠. 누가 이 세계를 지었고 누가 인간의 역사를 주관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한마디로 진짜 누가 신이냐는 거죠. 이 진리를 그들이 깨닫기를 기대하신 겁니다. 그저 자신들도 애굽꼴 날까봐 두려워하기만 하는 것으로는 근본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없는 거예요. 대신 믿음의 눈이 열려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행하신 일들을 보면서 그 모든 걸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섬기는 자로 바뀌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만 품어서는 안 되고 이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신뢰해야 돼요. 이게 이방 민족이 새롭게 변화될 수 있는 길인 겁니다. 자, 그럼 하나님께 구원의 은혜를 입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잘 믿어야 됩니다. 믿음은요, 소망을 믿는 거예요.
믿음의 내용이 소망입니다. 출애굽의 은혜를 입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망은 무사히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정착하는 거예요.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 그게 소망이잖아요. 그 소망을 믿는 게 믿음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우리를 가나안 땅으로 이끄실 것이라는 소망이 있어야 되죠. 또 그 소망이 현실이 될 것으로 믿어야 되는 거예요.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으로 심으시리라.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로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셔서 가나안 땅에 심으실 거예요. 지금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소망을 기대하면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었던 겁니다. 여기서 심는다는 표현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심으셔서 뿌리를 잘 내리게 될 것을 소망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끄시고 그곳에서 영원토록 다스려 주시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찬송을 마쳤던 겁니다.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무엇을 소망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영혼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이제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으로 거듭나기를 소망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영원 무궁토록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대해야 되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찬송이 되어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이 이제까지 나를 위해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며 또 장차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 주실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찬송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영원 무궁토록 우리를 다스려 주실 것을 기대하며 찬송해야 되는 겁니다. 오직 구원과 심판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겁니다. 홍해 기적 사건은 이 진리를 강력히 전하고 있는 겁니다. 끝까지 강팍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세력은 결국 심판당하게 될 겁니다. 완전히 뿌리채 뽑히게 될 겁니다. 그러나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이 행하실 소망을 기대하는 사람은 주님의 처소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살게 될 겁니다. 이런 기대와 소망은 성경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요한계시록에서도 전하고 있습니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연없게 하지 아니하오리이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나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이처럼 천상의 존재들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죠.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고 있다고 하죠. 자, 여기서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는 출애굽의 역사를 떠올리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억압에서 건지시고 홍해를 가리신 이 위대한 구원의 역사를 천상에서도 계속해서 찬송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야말로 하나님이 이 땅에 가신 본격적인 구원의 시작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린 양의 노래는 뭘까요? 어린 양도 출애굽 사건에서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하신 장면과 관련이 있죠. 하나님께서 마지막 10번째 재앙을 내리실 때 어린 양의 피가 묻어있는 집안에 있는 자들의 생명은 걷어가지 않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애굽 땅의 모든 처음 난 것들의 생명은 걷어가셨지만 어린 양의 피가 발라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에 있는 자들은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된 겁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이 어린 양은 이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어린 양의 노래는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찬송인 겁니다. 출애굽 사건이 구원의 시작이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통한 구원은 구원의 절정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를 구원하시기 위해 행하신 위대한 일을 천상의 존재들도 찬송하고 있는 거예요. 출애굽의 은혜를 누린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께 영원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이렇게 노래한 것처럼 요한계시록에서도 천상의 존재들이 영원무궁토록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위대한 역사를 애굽만 아니라 이방 나라들에게도 전해지기를 기대하는 그 찬송을 드렸던 것처럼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천상의 존재들도 하나님의 그 영화롭고 위대하심이 온 만국에 선포되고 그들이 하나님을 경배하기를 소망하고 있는 겁니다.
오랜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만이 영원무궁토록 다스릴 왕이라고 고백한 것처럼 또한 천상의 존재들도 영원무궁토록 주님을 찬송하고 있는 것처럼 천국을 소망하는 우리도 이 땅에서만 아니라 천상에서도 영원무궁토록 다스리시는 주님을 찬송하는 그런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나라를 허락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 주님의 위대한 구원의 역사가 노래가 되어 세계 만방에 퍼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권능이 결국 이 세상을 심판하시며 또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영원 무궁토록 빛나며 하나님의 나라가 충만히 임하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는 역사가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동암재단을 통하여서 이루어 가실 선한 역사를 기대하오니 주님, 우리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구원의 새 역사를 써내려가는 거룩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많은 영혼이 이 교회를 통해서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해주시고 모든 성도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구원의 길을 가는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과 형편 속에서도 영원무궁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에 처해 있는 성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육체적인 질병 가운데 또 정신적인 고통 가운데 힘들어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사오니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경제적으로도 어려움에 처해 있고 정말 여러 가지 문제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객장에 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그들이 어느 자리에 머물러 있건 하나님께서 늘 지켜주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녀 잉태를 바라는 가정이 있사오니 그 가정을 복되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자녀를 추상케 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주어진 자녀들 그들에게 성령 충만한 역사를 허락하여 주셔서 어떤 경우에도 믿음의 자리에서 떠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구원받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 취업과 또 결혼의 기회를 허락하여 주셔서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결혼 앞둔 가정이 있사오니 은혜 중에 결혼을 잘 마치고 믿음의 가정으로 든든히 세워져 그 가정을 통해서 많은 구원의 열매가 맺어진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대학 입시를 놓고 계속해서 준비 중에 있는 학생들이 있사오니 그들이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또 그들이 바라고 기대하는 곳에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무엇보다도 평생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늘 그들과 함께 하시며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는 그 믿음을 붙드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사업장을 지켜주십시오. 우리 성도들의 직장의 자리를 지켜주십시오. 주님, 우리 성도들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사업장과 직장 자리에 풍성하신 복을 부어주셔서 성장하게 하여 주시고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회학교와 구역과 자치기관과 또 전도특공대와 동암지원센터와 사랑식당 등 운영토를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귀한 사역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 확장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섬기는 모든 손길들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와 축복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동암지원센터에서 또 오늘과 또 월요일과 화요일에 여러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사오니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은혜 중에 잘 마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원로생과 사모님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평안의 축복을 부어주시옵소서. 믿음의 영가로 세워져가는 복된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귀한 직분자들을 허락하시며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주신 직분이오니 그 맡은 직분을 충성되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하나님께 기쁨이 드리는 삶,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직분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원로장로 추대식과 또 항존직 은퇴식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직분을 주셔서 지금까지 함께하여 주시고 또 주어진 은사와 달란트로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명예롭게 은퇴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원로장로로 추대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교회 법에 따라서 은퇴를 하게 되지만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역에 충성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그리고 주님께서 그 인생 가운데 늘 동행하여 주시어 하나님의 축복 속에 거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일은 우리 성도들이 모여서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일입니다. 오늘 하루 주일을 예배할 수 있도록 준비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내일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여 주님을 예배할 때 주님 기뻐 받아주시며 우리 성도들의 큰 위로와 샘을 얻는 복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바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 세워진 수많은 교회들이 빛과 소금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하나님의 때에 하나 되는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전쟁과 또 자연재해로 여러 가지 폭정과 억압 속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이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하여 주셔서 악한 권세자들은 반드시 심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긍휼의 역사가 함께하여 주셔서 다시 치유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나라를 헌신하고 있는 목회자들과 선교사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의 헌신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 확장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건강과 가정을 지켜주시고 사역자를 지켜주시고, 그래서 많은 영혼이 그리스도로 돌아오는 귀한 역사가 있도록 주께서 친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온전히 의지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